도봉산 할머니집 냉막걸리 이 잔으로 팝니다. 한 잔에 천 원. 아, 시원하다. 오늘은 더운데 고생했으니까 특별히 두 잔 마시겠습니다. 여기 막걸리는 병막걸리가 아니라 양조장 막걸리라서 아, 목 넘김이 아주 부드럽고 아, 정말 시원합니다. 한 잔에 천 원. 아, 도봉산 맛집 할머니집 메뉴 보겠습니다. 메뉴가 다양하게 있어서 어, 골라 먹을 수 있겠습니다. 도봉산에 오신 분들 내려가시다가 도봉지원센터 바로 앞에 있어요. 한번.